네, 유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십 절부터 마지막 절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호의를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아, 네, 성도님 여러분, 저희는 지난 두 달 동안 잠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새벽마다 지혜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참으로 감사하고 복된 시간들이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성도님 여러분, 잠언의 결론은 무엇일까요? 잠언의 주제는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 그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지혜롭게 하십니다. 이것이 잠언의 시작과 결론입니다.
그래서 잠언의 마지막 삼십일 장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 있는 자의 모범을 제시합니다. 바로 현숙한 여인입니다. 현숙한 여인은 단순히 훌륭한 신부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잠언 전체가 말하는 지혜 있는 자의 상징과도 같은 자가 바로 현숙한 여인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 있는 자, 현숙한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첫 번째로 현숙한 여인은 진주보다 귀합니다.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진주가 여인의 몸을 빛나게 하듯이 현숙한 여인은 그 남편을 빛나게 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아내 한 사람이 집안에 들어오면서 집안 전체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그 한 사람 때문에 집안에 우환이 생기기도 하고 온 집안이 살아나기도 합니다. 지혜로운 한 사람이 사람을 바꾸고 집안을 일으켜 세우기도 하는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룻이 바로 그런 여인입니다. 현숙한 룻과 결혼한 덕분에 보아스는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올랐습니다. 정말 진주보다 귀한 사람인 것이죠. 지혜로운 사람이 배우자를 빛나게 하고 집안을 세웁니다. 어디 사람과 집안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세워가는 것이죠. 아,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지혜로운 자 되어서 주변의 사람을 빛나게 하고 가정과 교회도 세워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현숙한 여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게으르지 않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십삼 절의 말씀만 보시겠습니다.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현숙한 여인에게는 남편과 자식과 종들이 있습니다. 밭과 포도원이 있습니다. 세마포와 고급 옷인 자색 옷을 입을 만큼 부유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남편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종들에게 대접받기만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직접 부지런히 일합니다. 주어진 시간과 공간 안에서 부지런히 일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참된 지혜가 무엇입니까? 손과 발과 몸의 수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편하게 사는 법을 아는 것이 지혜가 아닌 것이지요.
땀의 가치를 알고 그렇게 부지런히 사는 것이 지혜입니다. 실제로 십삼 절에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부지런히라는 말의 정확한 번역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라고 합니다. 바로 현숙한 여인은 부지런히 손을 놀려 일하기를 즐거워하였던 것입니다. 삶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죠. 넉넉하다고 자리에 앉아 대접받기만을 바라지 않았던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몸의 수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지혜자 되시길 소망합니다. 가정과 교회를 위해 부지런히 일하는 즐거움을 통해 저희가 속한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셋째, 현숙한 여인은 다른 이들을 돌아봅니다. 이십 절 말씀인데요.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현숙한 여인은 손을 펴서 곤고한 자들을 돕습니다. 또한 자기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홍색 옷을 입힙니다. 여기서 홍색 옷이라는 것은 값비싼 양털로 만든 옷을 말합니다. 눈이 오는 겨울의 추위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옷입니다. 추운 겨울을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지요. 집안의 종들을 비롯한 모든 이를 위해 따뜻한 옷을 마련한 것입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여인을 향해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먼저 자식들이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남편은 지혜로운 여인을 칭찬합니다. 성문에서, 즉 많은 이들이 오고 가는 성문에서 모든 이들로부터 칭찬을 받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주변의 사람을 빛나게 하고 부유하게 하기에 진주보다 귀한 사람입니다. 부지런히 일하기를 즐거워하며 땀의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손을 펴고 내밀어 다른 이들을 돌보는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가까이에 있는 사람과 주변에 있는 이들로부터 칭찬을 듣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런 현숙한 지혜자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변의 사람을 빛나게 하고 가정을 일으켜 세우고 교회를 복되게 하는 복된 인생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변의 사람들을 빛나고 부유하게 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땀의 가치를 알아 부지런히 일하기를 즐거워하고 손을 내밀어 남을 돌보는 일에 인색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런 저희를 통해 가정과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위정자로 또한 공직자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많이 가진 나라들이 손을 펴서 열방에 백신을 공급하게 하옵소서. 온 열방이 함께 코로나로부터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회와 온 성도님들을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새순교회가 사회공적 책임을 다하는데 부족함 없게 하옵소서. 마음이 상하고 아픈 분들을 위로해 주옵소서. 백신 접종하고 계신 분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이국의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입니다. 두 분 선교사님에게 온전한 회복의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날마다 하늘로부터 오는 힘을 공급받아 현지 사역자들과 영혼들을 섬기게 하옵소서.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안행순 집사님, 조금열 집사님, 김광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박문천 집사님, 그리고 정성애 집사님의 어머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이 외에도 오랫동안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계신 분들 기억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